정글로 불렀죠.
네.
점멸 없는 제이스.
네. 자, 바로 응징! 형님 앞서 죄송했습니다.
촉촉. 이거는 잡았죠.
네. 야, 마린에게 킬. <laughs> 주거니 받거니.
확정이 잘 안 되는 팀 중 하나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뭔가 잠재력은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디까지 퍼질지. 이런 경기에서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보여줄지가 관건이겠죠.
자, 야.
와우. 와우, 서로. 근데 이거는 프로가 참 잘한 거죠?
네.
그렇죠?
상대 대기 시간이 있었는데요. 대기 시간은 돈 아닙니까? 튕겨졌으면 바로 죽었습니다.
황제의 진영으로 토스를 생각했었는데 안 됐고요.
네.
예, 올라프.
오, 예, 예.
점멸 없는 아지르.
자, 문제는 데미지!
그런데 카르마가 갑자기 튀어나왔고
주거니 받거니. 근데 이게 프로!
오, 예.
미드하고 정글 교체입니다.
확실히 쭉쭉쭉
자, 마린 왔죠?
자, 정면 그리고 마리오.
마린 쫓아가면서 해버려요!
자, 이게
소방을 가진 조심!
네. 늑대가. <laughs>
나왔으며 한타 때 파괴력 자체 지금도 정면 승부에서 아프리카 프릭스가 앞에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또 끌어!
이런 거.
또 끌어!
좋아요.
한 명씩 골고루, 예.
좋아요, 이런 거.
사실 스노우볼이 멈췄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자, 그래서
이런 거.
타워가 임시 타워는 이거 임시 타워예요!
뭔가 좀 돼야 되는데요. 자, 스코어를 마타, 그리고 마타
스코어는 살아가기 힘들고 마린이 용맹합니다.
네!
마린이 용맹해요 지금.
마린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굉장히 용맹하죠.
그러면, 네.
둘 다 잡았어요.
마린이 진짜 호랑이처럼 날뛰었습니다.
네! 와, 마린!
들어가서. 저게 레넥톤 그래도 포지션
안 들어갔고요. 자, 너무 그래.
네!
데프트는 죽었어요.
자, 데프트
이거 데프트 물렸습니다.
네!
죽었고요.
마린 갑니다!
레넥 좋아요, 레넥톤.
일단 포는 뒤로 빠졌고요.
마린 돼버려!
거기서
스맵도 물렸고 KT는 도망가자죠.
두명전사! 네!
이거 렉사이까지 잡히면 바론이 바로 나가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일단 도망가자.
맞습니다.
일단 버티자.
자, 그러면 반대로 마린이 달려들어서
자, 자, 스코어 소차가 빠졌고요.
일로 와, 스코어.
네!
한 번 더.
이것도 마무리하면서 안
네, 나는 타워! 타워 상관없다!
아, 좋아요.
들어가고.
예. 바로까지 가자, 마린.
마린이 진짜 포지션이 아까부터 레넥톤 포지션이 진짜 기가 막혔잖아요.
네. 네, 마치고!
자, 수은 반응. 그러면 정면으로 올라오면 예, 빠져야 돼요.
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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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브레이크 잡고요. 브레이크 걸고 예.
너무 세게 밟, 예, 미끄러졌어요.
옆구리, 옆구리 마린. 자, 붙었는데 이것도 정면이 되면 또 안 돼요.
어?
정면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조심.
투시? 그러면
점프!
데프트만 잡아주면 데프트를 잡았고,
데프트만 잡아주면 일단 기가 막혔고요.
둘 다 둘을 끌었어요.
네, 두 명 잡사.
순식간에 기가 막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거 굳히기 됩니다. 굳히기 됩니다.
폰 잡으면, 폰만 잡으면
자, 본 잡으면 이거는
일로 와, 폰.
뒤에 일로 와.
더블 킬 세기예요.
더블 킬. 마지막까지 잡고 가자.
세입니다, KT.
가자. 아, 형님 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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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